고자 합니다. 의뢰하신 김 집사님의 가족들입니다. 먼저 이분들이 참고로 하나님 안 믿는 분 것 같습니다. 또 그때는 복음도 없고 복음도 잘 없을 때이고 해서 그러나 한번 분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김 집사님의 부친 김맹수 얼마 전에 돌아가셨습니다. 하나님 빛으로 찾아서 좋은 곳인지 아닌지 빛으로 찾아 보여주시오. 자, 어디야? 어디 있어? 어? 바닥에 뭐 있나 자세히 보여주시오. 불 있어? 불 지옥 있네. 그러면 친모 신춘임 돌아가신 지 한 50년 된 것 같습니다. 하나님께 빛으로 찾아 보여주시오. 어디야? 응? 불 같은 곳이네. 불지옥에 있는 걸로 나왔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조부 김남복, 하나님께서 빛으로 찾아 성령님께서 이 영혼이 어딨나 보여주시오. 이분은 돌아가신 지 한 20년 된 것 같습니다. 김남복, 응?
응?
김남복, 김 집사님의 조부 김남복, 하나님께서 빛으로 찾아 보여주시오. 그 영혼이 어디 있나 보여주옵소서. 찾았어?
응.
어디야? 바닥에 뭐 있어? 빛으로 자세히 보여주옵소서.
응. 응. 다시.
가시죠? 가시가 있고, 그 다음에 조모 신도달 20년, 이분도 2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빛으로 찾아 성령님께서 보여주시오.
응. 바닥에 뭐 있어? 가시죠? 갔네. 자, 주님, 이 네 분은 하나님 긍휼히 여기셔서 잃어버린 양같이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. 오늘 회개할 수 있도록 주님 십자가 앞에 회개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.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. 오늘 이 시간 생수가 이 내미 속에 가득히 각각 들어가게 주시. 그래서 그 영혼이 달라붙고 회복되게 하옵소서. 들어가.
응.
자, 이제 성령님께서 그들을 이 네 명의 영혼을 들어올려서 음부로부터 들어올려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 앞으로 인도해 주시. 자, 나와서 무릎 꿇었어 말해. 무릎 꿇었어?
응.
자, 주님 성령님께서 그 입술을 도와 살려달라고 용서해달라고 부르짖게 입술을 열어 주시. 자, 기도하고 있어?
응.
기도하고 있어? 자, 주님, 이제 그들이 부르짖고 있습니다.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말씀해 주옵소서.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었단다. 지금이라도 받아들이겠느냐 말씀하여 주시. 말씀해.
응.
말씀 끝났어?
응.
자, 주님, 이제 그들이 진실로 아멘하고 주님을 구주로 받아들인다고 시인하게 주시. 시인했어? 자, 주님 시인했습니다. 이제 하나님 그들을 받아 주시고 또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. 이제 주님 그들이 시인했습니다. 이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시고 이제 보혈로 그들의 모든 죄와 허물 기록된 책들에 기록된 거 다 씻어 제하여 주시. 그리고 오늘부로 이 네 분 김맹수, 신추님, 김남복, 신도달 생명책에 기록하여 주시. 자, 오늘 2025년 10월 29일입니다. 하나님 오늘부로 이제 하나님의 자녀 되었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보혈로 덮어서 맑고 밝은 세마포를 입혀 주시. 옷 입었어? 각각? 자, 이제 한 분당 두 분씩 천사 8분 보내주시.
벌써 내려왔어? 내려왔어?
응.
자, 이제 양손을 잡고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천사들의 손에 받들려서 하나님의 낙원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시. 다 들어간 말에? 들어갔어? 자, 주 하나님께 천사들과 함께 큰절 세 번 경배하게 주시. 자, 세 번 경배했은 말에? 다 했어? 자, 이제 주님 감사합니다. 주님, 이제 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음성 마지막으로 들려주시. 자, 뭐라고 말씀하셔?
이제 편히 쉬어라.
이제 편히 쉬어라. 하나님, 주님 감사합니다. 이제 그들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주신 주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영원토록 그들의 입술에서 주 하나님을 감사하기에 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. 내 영혼을 스올에서 건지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. 그 말씀과 같고 또 어떤 자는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말씀하는 것 같이 기도하였습니다. 두 사람의 합심 기도는 다 들어주신다는 이 말씀 의지하여 기도했습니다. 하나님 그 영혼을 받아주신 우리 하나님 영원토록 찬양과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. 이제 그들의 믿음 형제들이 와서 그들을 맞이하게 하여 주시고 생명수 가위로 인도하사 이제 그 목말랐던 그 영혼들을 적셔 주시옵소서. 하나님 또 이 땅에 있는 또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주님 그들을 받아주신 하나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응.
아멘. 수고했습니다.
하늘 아버지 마음 우리들의 죄 사하기 위하여 목주를 대신한 가시관 귀한 독생자 아들 예수 하늘 울던 날 우리들 때문에 우리의 죄 많아. 내 죄가 하늘에 닿아서 우리 대신 죽여야만 했던 십자가. 하늘 아버지 마음 우리들의 죄 사하기 위하여 사형을 대신한 십자가, 자기 목숨을 우리 주신 하늘 울던 날. 우리들 때문에 우리의 죄 많아. 내 죄가 하늘에 닿아서 우리 대신 죽어야만 했던 십자가. 만일 아들이라면 사랑하는 내 아들이었다면 아버지 맘처럼 남들을 위해 내줄 수 있었을까? 하늘 울던 날 우리들 때문에 우리의 죄 많아. 내 죄가 하늘에 닿아서 우리들 때문에 우리들 죄 많아. 내 죄가 하늘에 닿아서 우리들 때문에 우리들 죄 많아. 내 죄가 하늘에 닿아서 우리 대신 했던 십자가. 못주를 대신한 가시관, 사형들 대신한 십자가, 우리들 때문에, 우리들 때문에, 우리들 죄 많아서 내 죄가 하늘에 닿아서 우리 대신 죽여야만 했던 십자가.